네, 반갑습니다. 신길 1구역 주민 여러분, 그리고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신길 1구역에서 공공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박종덕 위원장이라고 합니다. 오늘 10월 21일 수요일입니다. 지금 이 시간 8시가 넘었는데, 저는 지금 이곳에서 추진위 사무실인데, 이곳에 지금 우리 이동윤 감사님 그리고 유 실장님하고 셋이서 오늘 하루 일과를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그 여러 주민들의 호응이 있어서 약 8장, 지금 현재 오늘만 8장의 동의서를 징구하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단톡에서도 상당수 분들이 과연 동의율이 몇 퍼센트인지 이제 궁금하셨는데, 장수로 치자면 제가 이 자리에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만은 정확히 한 215매 정도의 동의서를 징구했습니다. 프로트지로 계산하면 약 30, 한 33, 4% 되겠죠. 이 정도 동의서를 징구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아직 저희가 애초에 목표로 삼은 70%, 그리고 실질적으로 달성 가능한 목표인 약 과반수인 50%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과반수를 달성하려면 300매를 징구해야 되는데 오늘 215매니까 아직 85매가 부족합니다. 85매. 그래서 여러모로 좀 저희가 내부적인 전략을 통해서 동의서 징구에 좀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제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, 이 동영상을 통해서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이 85매를 현실적인 어떤 목표치로 잡고 저희가 어떻게 전략을 짜고 동의서를 징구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제가 좀 당부 말씀 드리겠습니다. 부탁 말씀. 지금 아시다시피 저희가 그 동의서를 징구하기 위한 기본적인 데이터는 이제 등기부 등본입니다. 등기부 등본. 등기등본의 주소가 다 나오죠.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제까지 해서 사실은 약 780매 필지, 780개가 넘는 필지를 등기등본을 다 띄었어요. 등기소를 찾아가서 제가 신신당부를 해서 아무튼 약 780매에 달하는 필지 확보를 했고, 이 중에서 실질적인 조합원 자격을 가진, 가령 땅 같은 경우는 90평방미터가 되지 않는 분은 조합원 자격이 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집은 이제 빌라를 소유하던 집을 갖고 있으면 무조건 평수에 관계없이 조합원 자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실질적인 조합원 자격이 되는 분들을 좀 개략적으로 좀 거의 다 파악이 됐는데 약 600분 정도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. 정확한 것은 하루 정도 더 있으면 나오는데 내부적으로 계속해서 좀 보완된 사항이 좀 발생하기 때문에 600명 중에서 지금 현재 아까 말했듯이 동의서 징구율이 약 34% 된 정도, 지금 현재 215매가 징구됐고요. 자, 그렇다면 현실적 목표치인 85매를 추가로 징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저희가 남은 기간 동안 징구할 것인가, 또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 어떻게 협조를 좀 해 주셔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제가 간략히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리는 이 85명을 찾아야 됩니다. 85명을. 우리 동의서를 제출해 주실 85분을 정확히 타겟을 정해서 찾아야 됩니다. 일단 아까 얘기했지만 등기등본서에 나와 있는 주소지가 있는데 이 주소지는 정확하지가 않아요. 오늘 또 저희가 등기 주소 우편물을 약 50매 발송을 했는데 어제도 약 50매 가까이 발송을 했고요. 했는데 실제로 최근 들어선 빌라 2018년도부터 2019년까지 2년 사이에 들어선 빌라에 적힌 주소지, 빌라 소유 주소지는 최근치라서 비교적 정확하겠습니다만은 나머지 그 전 주소지는 사실상 굉장히 틀립니다. 그 전 주소지 때문에 그 뒤로 뭐 주소를 실제로 옮기신 분도 많고 해서 정확도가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반송도 많이 되고 반송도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차별적으로 주소지로 우편물을 보낸 것보다는 저희가 전화를 통해서 정확하게 참여 의사를, 그러니까 동의서 제출 의사를 저희가 묻고 있고, 그리고 빌라에 사시면서 동의서를 제출 안 했지만은 지금 외부에 사신 분들은 저희가 다 우편물 오늘까지 다 발송을 했어요. 동의서를 제출 안 하신 분 중에서 빌라에 사신 분들, 빌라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외부에 사신 분들, 외부 조합원 이런 분들한테는 다 보내드렸는데 내부에 사시면서 빌라에 살면서 신길동에 살면서 동의서를 아직 제출 안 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방문해서 동의서를 징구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되게 그분들은 낮에는 없고 이제 밤에 있기 때문에 밤 7시 넘어서 보통 이제 방문해야지 그분들을 만나뵐 수 있고 해서 야밤에 좀 미안하지만은 찾아뵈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분 중에서 혹시라도 빌라에 사시면서 동의서를 제출하는 분이 계시면 빌라 내부적으로 아마도 그 연락망이 있을 거예요. 단지 연락망. 그래서 그 연락망을 통해서 아직 제출 안 하신 분들에게 꼭 좀 제출해 달라고 독려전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부 연락망이 있기 때문에 독려전화 가능할 거예요. 그래서 부탁드리고, 그리고 오늘 저희가 또 오후에 여성 추진위원 5분 정도가 나오셔가지고 저희 구역 내 골목길 골목길 다니면서 1+1 홍보 전단지를 집집마다 이렇게 대문에 다 스카치 테이프로 부착하는 홍보 활동을 전개했습니다. 주로 이제 저희 쪽 지금 현재 집이 좀 큰 대형 평수가 아직까지 동의서를 제출 안 하신 분들 많아요, 사실은. 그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집도 크고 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고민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좀 집이 크기 때문에 이제 전세 수입이라든지 월세 수입을 받고 있는데, 만약 아파트가 지어지면 이제 수입이 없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동의서 제출에 망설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1+1 그리고 대형 평수 안에서 저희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세대 구분형, 세대 분리형 아파트에 대해 홍보를 지금 계속해서 전개하고 있어요. 오늘도 집집마다 돌면서 전개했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추가로 동의서를 약 85명에 달하는 동의서를 징구하고자 합니다. 첫째는 정리하자면, 첫째는 빌라에 사신 분, 빌라는 소형평수죠. 빌라에 사신 분 중에서 동의서를 아직 제출 안 하신 분, 그리고 현재 살고 계신 분, 현재 지금 신길동 사신 분, 이분들을 야밤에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그래서 동의서를 추가로 징구하고, 또 하나는 지금 1+1, 오늘 오전에도 제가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렸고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어요. 1+1 대형 평수를 갖고 계신 분들은 주거 전용 면적 기준했을 때 대형 평수를 갖고 계신 분들은 대개 한 대지 면적 기준했을 때 50평 이상이 될 거고, 주거 전용 면적은 그 층수를 다 합하는 거예요. 실질적인 주거 전용 면적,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주거 전용 면적, 이 주거 전용 면적에 해당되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160이다, 160평방미터다 그러면 뭐 32평 플러스 25평, 뭐 이게 아마 가능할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형 연면적을 갖고 계신 분들은 1+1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반드시 동의서를 제출해서 향후에 아파트 한 채를 더 받으시고 부자가 되시라, 이런 취지로 저희가 안내문을 집집마다 다니면서 다 부착을 다 했습니다. 5분이 수고해 주셨는데 고맙습니다. 오늘 나오셔가지고 여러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 그리고 이 두 가지 전략을 주로 밤에 해야 돼요. 밤에. 야밤에. 왜냐하면 낮에는 빌라 사신 분들이 주로 근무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낮에는 집에 안 계시고 좀 밤에 계시기 때문에 밤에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1+1 여기도 1 홍보도 마찬가지로 밤에 이렇게 주로 이제 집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마이크를 들고 홍보제를 하면 다 집에 들릴 거예요. 그래서 주로 7시부터 9시 사이 야밤에 직접 방문하거나 아니면 야밤에 마이크를 통해서 동네 동네 다니면서 저희가 홍보전을 전개해야 될 상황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 전략을 좀 취하면 소형 평수 빌라 그리고 대형 평수는 빌라 1+1로 그래서 두 가지를 방법으로 약 85매 추가적으로 85매를 징구하면 300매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물론 여러 가지 난관이 있겠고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가급적이면 과반수를 돌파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과반수가 왜 중요하냐면 아시다시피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이든 또 어떤 상징적인 숫자가 과반수예요. 저희가 동의서를 징구했는데 과반수를 넘겼다, 50%를 초과했다라는 부분들은 굉장히 의미가 큰 수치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선정을 둘러싸고 과반이 기본 어떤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. 저희가 오늘 또 돌면서 송모 씨 동의서를 25일까지 송모 씨에게 제출해 달라고 진작에 제가 그 동영상을 통해서 입장을 표명했어요. 그리고 송모 씨는 지금 경계 부분을 갖고 지금 동의서 제출을 미적거리고 있는데 중주가 경계 말입니다. 근데 그 경계가 그쪽 보면 엄청난 큰 빌딩 10층이 넘는 빌딩들이 있어요. 예. 그 빌딩들을 포함시키자는 얘기인데 도대체 어떤 생각에서 그 빌딩을 포함시키자는 건지, 그분들 빌딩 소유주가 동의할 생각도 추호도 없는데, 빌딩도 그냥 1, 2층 빌딩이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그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, 저희가 오늘 또 그 주변 돌면서 여러 부동산이나 상가 관계대분 만났는데 그분들은 동의서를 제출 안 합니다. 동의서를 제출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. 말도 못 꺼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사업구역에 넣자고 한 얘기는 혼자만의 어떤 뭐랄까 망상이랄까 이 정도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아무튼 더 이상 사업구역 경계를 핑계로 명분 삼아서 동의서 제출을 미뤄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. 동의서 제출을 송시할 때 했던 분들은 저희 추진위에 제출해라고 줬을 거예요, 아마도. 그래서 25일까지 해서 빨리 주셔야지 저희가 그 동의서를 갖고 또 집계를 하고 통계를 내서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 사업계획서 작성 시한을 지금 25일로 잡고 있어요.
협조 좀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까지. 아무튼 저희가 오늘 5분이 수고해 주셨고 여러모로 힘든 상황에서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 동영상을 보신 분도 주변에 그리고 혹시라도 그 같은 빌라 단지 뭐 옆집 앞집 좀 체크 좀 해보시고, 그래서 안 되신 분 계시면 빨리 가서 좀 동의서 제출해라고 독촉도 하시고 독려도 하시고, 그게 도와주는 겁니다. 예, 다른 게 도와주는 게 아니고, 그렇게 해서 동의율을 50%를 채울 수 있게끔 다 같이 노력했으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